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4차 함수 fx의 도함수 f'x가 다음과 같대요. F'x는 x 더하기 1 곱하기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고요. 그 다음에 함수 fx가 네가 어떤 구간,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0까지라는 거잖아. 즉 0보다 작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우리 함수가 증가하고 있지. 감소인가? 우리 함수가 감소하고 있잖아. 자, 그럼 봐봐요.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내용이 추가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 기준으로 봤을 때 함수가 증가한다, 감소한다 이 멘트는 우리에게 던져다 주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 뭐가? 도함수, 정확하게는 누구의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가 도함수 f'x라는 이놈이 0보다 작다 이것만 준다고. 오케이? 근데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는 같을 수도 있어요. 순간적으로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여기 같다라는 이놈은 항상 계속해서 같으면 감소하는 그래프 아니야. 얘는 어떤 적으로? 순간적으로는 도함수가 0이 되어도 우리 그래프가 감소한다라는 놈의 정의에는 전혀 어긋남이 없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실 거고 괜찮겠죠? 자, 그 다음에 뭐더라? 그러니까 그럼 이제 내가 도함수 그래프를 나름 그려볼게. 자, 도함수 그래프를 그리려고 봤더니 당연히 x축을 이렇게 그릴 거야. 그쵸? X축을 이렇게 그리는데 뭐 y축도 하나 그릴까? Y축 이렇게 그렸다 이거야. 그러면 너를 기준으로 요쪽 편에서는 항상 뭐여야 돼? 0보다 작아야 되지. 근데 우리 도함수가 얘거든. 마이너스 1에서 뭐하니? 마이너스 1에서 0이잖아. 그죠? 자, 다시 0보다 작은 쪽에서는 항상 음수여야 된다고. 근데 마이너스 1에서 0이란 말이야. 그게 뜻하는 거 마이너스 1에서 접할 수밖에 없겠죠. 마이너스 1에서 접한다라는 표현은 여기서 x 플러스 1의 제곱이 나와야 된다라는 소리고, 소연이 따라와요? 따라서 네가 x 플러스 1을 하나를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야겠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0이 되어야겠다. 그죠? 그러니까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무엇이에요? 0이에요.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뭐 a는으로 놔두는 게 좀 더 식이 이쁘지 않을까? 그래서 a는 b 플러스 1. 물론 요 표현은 내가 문제 풀이에 따라서 마음껏 뭐 유동적으로 되게 바꿀 수 있는 내용이야. 괜찮겠죠?
따라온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여기까지 읽었을 때가 딱 여기까지 해서 다 끝난 거야. 이제 더 이상 막 따로 추가하거나 할 건 없는 것 같아. 그럼 이제 그 다음 내용 읽어보자. 구간 2보다 큰 구간에서는 증가해야 되죠. 그러면은 어디 여기다 쓸까? 2, 여기에서는 증가한단 말이야. 그럼 여전히 우리는 함수의 증가와 감소라고. 그거가 뜻하는 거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 뭐밖에 없다? 도함수의 부호가 어떻다? 도함수 부호가 양수다. 이거밖에 없다고. 오케이? 정확히는 쏘리 요거까지 여기 뭐 위에 있으니까 따로는 안 쓸게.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그래프는 여기 2를 기준으로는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고 우리 그래프가. 물론 0을 지나도 되시고, 따라서 우리 그래프는 그러니까 제가 뭐야 0 여기까지는 계속해서 감소해야 되니까 우리 그래프 요렇게 내려오시다가 오케이? 0일 때도 계속해서 도함수의 부호는 음수여야 돼. 그러다가 0과 2 사이에서는 뭐가 결정된 게 우리 문제에 나와 있어? 없지? 0과 2 사이에서는 나도 몰라요 하시면 된다고 이렇게. 근데 이해돼? 다만 요렇게만 안 되면 된다고. 스르륵 내려오다가 요렇게 되는 거 있지. 즉 2를 기준으로 2보다 큰 쪽에서 도함수가 음수가 아니면 된다고.
2를 지나면 안 돼요?
2를 지나도 된다. 된다고요. <laughs> 2를 지나도 돼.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우리 그래프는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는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0을 넣었을 때는 분명 음수여야 되지. 그러니까 0을 넣으면 어디 있어? 우리 도함수에다 0을 넣으시면은 b가 남겠죠. B는 분명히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오케이, 왜? 우리 그래프가 요렇게 돼도 괜찮으니까. 그죠? 그리고 2를 넣으시면 3 곱하기 4 더하기 2a 플러스 b는 어떻게 돼야 된다? 양수여야 된다고. 즉 3 곱하기 4 더하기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된다고. 괜찮겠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게 뭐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 최소값이지. 그럼 내가 분명히 a를 이렇게 바꿔놨잖아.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놈은 b제곱 플러스, 정확히는 2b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거든. 따라와요. 자, 우리가 구하는 게 몇 차식이야? 2차식의 최대 최소네? 뭐죠? 당연히 완전제곱으로 이어져줘야겠죠? 현진 따라와요? 그럼 2 곱하기 b 플러스 2분의 1, 전 요 정도는 빠르게 될 수 있죠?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요렇게. 자, 그럼 이제 누구의 범위를 찾아야 돼? 누구의 범위를 찾아야 돼? B의 범위를 찾아야겠죠? 따라서 B는 일단 0보다는 작거나 같고 얘는 부호에 영향 안 주니까 집어치우고 요거 그대로 여기로 넘어옵니다. 그러면은 4 더하기 3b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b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겠네요. 그러면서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b가 몇일 때 최소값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최소값인 2분의 1이 m으로 나오고요. 맞죠? b가 몇일 때? 0이 멀어, 마이너스 2가 멀어. B가 마이너스 2일 때 넣으시면은 4분의 1, 2분의 1 도와줘. 아니지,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2를 넣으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2 마이너스 1 이 아니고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4분의 9에 2분의 9의 최대값은 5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죠? m 더하기 m의 값은 2분의 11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3번이라고 체크를 해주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겠죠? 좋습니다.